안녕하십니까. 확실히 거래되는 부동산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이 소장이 보통 노지에서 야외에서 오프닝을 하는데 오늘은 이렇게 실내에 들어와서 오프닝을 하게 됐습니다. 이유가 밖에가 이제 거의 다 되긴 했는데요. 지금 공사 마무리 단계라서 조금 분주한 면도 있고, 안에 그 내부가 너무나 예뻐서 내부에서 오프닝을 하게 됐는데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제주시 한경면 청수리 영어교육도시에서 7분 거리에 있는 살기도 좋고 세컨하우스로 사두시기도 좋은 괜찮은 물건이 있어서 이렇게 현장에 나오게 됐습니다. 여기 전체 세대가 100세대에서 하나 모자란 99세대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숫자가 만원보다 9,900원인데 세대수부터 일단 되게 마음에 드는데, 다른 데랑 좀 특이한 점이 일단은 딱 들어왔을 때 내부 자재를 굉장히 고급 자재를 지금 많이 사용을 하셨어요. 지금 여기 현장에 오면서 여기 팀장님께 몇 가지 물어봤는데 제 예상대로 정확히 맞아떨어졌습니다. 최고급 자재와 창호를 사용하셨고 주방의 공간부터 배치, 동선까지 너무나 깔끔하게 돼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제가 이제 보여드릴 게 84제곱 포베이로 된 샘플 하우스인데요. 조금 이따 내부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고, 오늘 이제 컨셉은 대략적으로 제가 보니까 실투자금 2억 미만, 1억 9천으로 대출이 60%가 나옵니다. 그러면 영어교육도시 인근의 지가라든지 굉장히 수요가 많기 때문에 세컨하우스로 요 금액대의 주택을 매입하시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으실 겁니다. 참조하시고 영상 봐주시고요. 내부 한번 보시죠. 네, 입구에 들어왔고요. 신발장이 지금 이렇게 넓게 아주 펼쳐져 있고, 문이 지금 5개죠. 예, 다른 데보다 지금 한 칸이 더 서비스로 있습니다. 어떻게 보시면. 그리고 요 밑으로 잘 안 신는 신발들 이렇게 깔끔하게 넣으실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고, 예, 수납 공간, 예, 팬트리가 요 안쪽으로 또 있고, 이 집 팬트리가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요즘 제주도 뭐 오시면 거의 골프백 두세 개 정도는 집안에 이렇게 들어갈 공간이 필요하니까, 예, 이렇게 여유 있게 돼 있는 상황이고, 예, 전신 거울을 옆면으로 배치를 했습니다. 그 풍수 인테리어적으로 현관에 들어왔을 때 바로 거울이 보이는 게 좋지 않대요. 그래서 아마 그걸 생각하지 않으셨을까 하는데, 예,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들어오시면 좌측에 욕실, 예, 욕조. 한때는 이제 욕조가 없는 게 유행이었다가 지금은 이제 좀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집에 들어왔을 때, 예, 반신욕 할 수 있고 거품, 예, 반신욕 할 수 있고 거품을 욕조에 넣고, 예, 평온하게 마음을 준비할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욕조 하나 넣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들어오면 지금 작은 방인데요. 예, 작은 방에 지금 붙박이 설치돼 있고 천정에 에어컨이 있습니다. 사이즈는 뭐 일반적인 사이즈입니다. 지금 한 3 곱하기 3, 예, 3 곱하기 한 3.3 정도, 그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데요. 예, 에어컨과 그리고 이 작은 방에서 보는, 예, 경관도 상당하다고 지금 보여지는데요. 예, 대정 저 모슬포까지 멀리 지금 시야가 한 3km 전방까지 보이는 상황입니다. 네. 아, 그리고 기존에 이제 계약할 때 이제 추가로 돈을 받고 이제 옵션 넣는 게 있었는데, 저희 성실부동산 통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요 부분은, 요거는 사실 추가 제품인데 옵션을 드린다든지 아니면 따로 현금 지원을 해드릴 수 있는 쪽으로 저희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예, 들어오시죠. 예. 수납장, 아까 팬트리가 앞에 하나 더 있다고 했죠, 안에. 예, 공간도 굉장히 깊습니다, 이거. 예, 지금 한 1.8m 정도, 1.7m 정도 깊이 나올 것 같네요. 예, 돼 있고.
그리고 거실 들어와서 보시면 예, 아트윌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 예, 천정에 에어컨 설치, 각 방, 각 거실에 모두 천정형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보통 작은 방은 없는 곳도 많더라고요. 자, 보셨고 지금 주방 공간입니다. 예, 주방에 여기 냉장고, 김치 냉장고, 예, 이렇게 넣을 수 있는 다이가 돼 있고, 요거는 추가 옵션이에요. 그냥 미리 말씀드리면. 근데 여러분이 원하시면 제가 요거 해드릴 수 있는 방법까지 다 설명을 드릴게요. 예, 전화 주시고, 지금 주방에 들어오면 네, 기본 여기 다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예, 대리석 더. 예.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이 여기 특이하게 니은자로 돼 있습니다. 예, 보통 여기서 일자로 가고 여기는 없거든요. 근데 아마 뒤쪽에 요즘 주방 공간을 서재 겸 책 읽는 공간으로 쓰시는 분도 많아요. 그리고 이제 원두 좋아하시는 분들은 뒤쪽에 그라인더라든지 각종 원두 제품 이쪽에 배치하시는 분도 많거든요. 예, 여기 지금 다용도실인데 조금 정리가 미흡합니다. 예, 요거는 나중에 추가로 별도 상품 되겠고요. 예. 그리고 다용도실에도 창문이 바깥으로 나 있어서 환기라든지 차후에 여기 뭐 말리실 때도 좋을 것 같아요. 작은 방 아까 하나 안 보셨죠? 그 작은 방이랑 안방 드레스룸. 드레스룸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예, 넘버 5 안에 들어올 것 같아요. 가시죠. 네. 아까 옆에 방이랑 사이즈는 지금 비슷해요. 제가 벌리면 이게 한 2m 좀 안 되거든요. 예. 사이즈에 천장에 에어컨 돼 있고 유상 옵션이라고 써져 있네요. <laughs> 네. 어떻게 좀 각이 나옵니까? 아, 그렇고 예, 중요한 건 사실 안방이죠. 가시죠. 그리고 층고가 생각보다 조금 더 높은 것 같아요. 지금 제 생각에는 한 다른 데보다 7, 8cm 이상 높은 것 같은데 보통 제가 이렇게 폈을 때 다 닿거든요, 이게. 자, 안방 들어오시면 침실, 그리고 요 안쪽으로 욕실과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예, 동선 자체가 깔끔하고 좋습니다. 보시죠.
예, 드레스룸의 수납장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 전기 콘센트까지 세심하게 해놓으셨고, 조금 재밌는 게 여기 또 문이 하나 있죠. 예. 밖에 이제 실외기 놓는 공간인데 환풍구랑 여기도 차후에 이렇게 좀 물이 떨어질 만한 짐들 보관하시면 밑에 이제 배수구까지 있어서 편할 것 같습니다. 지금 외부가 12월 달에 준공 예정이라서 한참 마감 공사를 하고 있다 보니까 저희가 내부만 보여드리는 거 양해를 해주시고요. 지금 여기 84 타입보다 조금 더 큰 타입 보여드릴게요. 그 집이 더 좋다고 합니다. 가시죠. 네, 113제곱 요 입구에 들어왔습니다. 그 아까 84 타입이랑 다른 점이라고 하면 팬트리가 지금 요 들어와서 왼쪽에 집중이 돼 있습니다. 전부 이게 다 팬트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깊이랑 폭이 그렇게 작진 않아요, 지금. 네, 보시죠. 예, 요거보다 약간 더 작은 사이즈가 이어져서 있다. 예, 팬트리가. 그래서 골프백이랑 캐리어 가방, 각종 짐들 넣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 다 신발장입니다. 뭐 많이 보셨으니까 예. <laughs> 패스하고요. 예, 이쪽에 팬트리 하나 더 있습니다. 근데 이 집에서 가장 특징이 뭐냐? 서울 사대문 안에 있는 아파트 설계와 비교해도 크게 꿀리지 않는, 예, 그런 특화 설계라고 합니다. 지금 브랜드 아파트와 거의 유사한 그런 설계를 갖고 있는데 들어와서 지금 작은 방은 똑같고요. 거실 사이즈가 훨씬 더 넓어지죠. 예. 지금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이십니까? 제가 지금 팔 두 개를 폈을 때, 예. 그럼 이게 거의 지금 4m 이상 나오거든요. 거기서 더 갑니다. 예, 예. 굉장히 넓고 거실에 들어왔을 때 산방산부터 송악산, 예, 군산 거의 한 3, 4km 밖에 먼 바다까지 지금 쫙 나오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여기 지형 자체가 조금씩 계단 지형으로 돼 있어서 어느 정도의 view를 좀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주방 요 사이즈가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예. 예. 팬트리 또 있습니다. 예. 수납 공간은 정말 끝내준다고 볼 수 있겠네요.
예, 한번 보시죠. 아일랜드 식탁을 놓고도 일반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그 사이즈가 나오는데요. 네. 이 친구 요즘 유행이죠. 예. <laughs> 지금 요거는 이제 추가적으로 옵션 상품입니다. 다시 말씀드리고, 요 안쪽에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네요. 요 안쪽까지 보여주세요. 네. 아, 그리고 창호는 지금 KCC로 되어 있습니다. 예. KCC. 이거 들어와서 참 재밌었던 게 안방 옆에 드레스룸 굉장히 넓습니다. 근데 이게 거실 주방에서도 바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이게 여자분들을 많이 생각하신 것 같아요. 구조가. 예. 웬만한 작은 방에 하나 지금 더 나오죠. 예. 이건 방 하나 더 있다고 보셔도 돼요. 그리고 옆쪽으로 이제 실내기 놓는 다용도실. 예. 국물이 떨어질 우려가 있는 짐들은 이 안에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예, 안방 예, 한번 쑥 둘러보세요. 그러니까 안방에서 드레스룸, 거실에서 지금 드레스룸까지 화장실까지 다 이어지는 상황이고, 구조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네요. 예. 안방 사이즈 아까 84 타입에 한 1.4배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일단 4m는 그냥 기본적으로 넘고, 예. 지금 여기가 먼저 빨리 좀 분양이 된 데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조금 더 좋은 호실을 원하시면 빨리 연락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마음에 드는 부분이 여러 개가 있는데 자리별로 위치별로 해가지고 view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어차피 매입을 하실 거면 좋은 자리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작은 방 그래도 보여드려야죠. 네. 여느 작은 방 비슷한 <laughs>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그 기왕이면은 113제곱이 조금 단가가 올라가긴 하는데 view라든지 앞으로 이제 매매를 할 때도 view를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113제곱 쪽도 좀 눈여겨볼 만할 것 같아요. 그리고 붙박이장 작은 방도 다른데 이제 여느 붙박이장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신경을 쓰시는 게 보입니다. 네.
여러분 잘 둘러보셨나요? 여기 지금 113제곱이
약 6억 6천에서 가전제품 2천만 원 지원이 들어갑니다.
근데 제가 조금 더 여유가 있고 그리고 대출이 어차피 40% 이상 나오는 상황이면 이 집을 할 것 같아요. 예, 그냥 제 생각입니다. 왜 그러냐면 전체적인 지금 설계 자체가 완전하게 급이 다릅니다. 그리고 실용성부터 다 생각을 하고 동선까지도 너무나 지금 편안하게 돼 있어서 너무나 마음에 드는 상황이고, 지금 영어교육도시 그 안에 있는 매물 대비해서 한 20~30% 이상 저렴하다고 합니다. 근데 어차피 여기서 차로 영어교육도시까지 7분 거리를, 예, 차로 7분이면 뭐 굉장히 가까운 거리라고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주변이 워낙 숲세권과 살아가기에 굉장히 쾌적한 면이 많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은 물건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권해드리는 상황입니다. 오늘 여기 분양 물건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84 타입이 4억 7,500부터 시작합니다. 예, 거기서 층수에 따라서 금액 차이가 조금씩 있고요. 실 입주 금액으로 봤을 때 자기 현금 1억 9천 가지고 전체 분양가에서 60%까지 대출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12월 달에 지금 준공 예정이기 때문에 공사는 어느 정도 마무리돼 있기 때문에 지금 다른 데서 생각하시는 그런 위험성은 제거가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타입별로 굉장히 설계가 너무 깔끔하게 나와 있고 영어교육도시 7분 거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그 인근으로 해서 집가라든지 주택 가격들이 장난이 아닐 겁니다. 여기가 한 20~30% 이상 지금 저렴하다고 자부하시는 상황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와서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113제곱 같은 경우에는 예, 6억 6천대부터 예, 출발을 하신다고 보면 됩니다. 저는 오늘 이 구조가 너무나도 마음에 들고 수도권의 브랜드 아파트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그런 설계 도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옵션 사항도 괜찮은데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혜택을 받고 싶으시면 저희 성실부동산에 얘기를 하시고 가시거나 여기 성실부동산 유튜브를 보고 오셨다고 하시면 제가 여기 담당자 분과 통화를 해서 추가적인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플러스 알파. <laughs> 이태리어로 루치올라가 반딧불이라는 뜻입니다. 예, 그렇다네요. <laughs> 아름다운 반딧불처럼 빛나는 루치올라 현장에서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 감사합니다.